안녕하세요. 글씨캠프입니다. 천자문 하루에 한자 읽고 쓰기 검호거궐의 궐자, 집궐자죠. 궐 그러면은 집은 집인데 임금이 사는 집, 이렇게 그 사전적으로 나와 있죠. 자, 우선 쓰는 순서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글씨캠프 영상은 쓰는 거 위주로 보시면 돼요. 제가 이제 글씨 잘 쓰는 방법을 말씀드리니까 그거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. 자, 많이 복잡하죠, 그렇죠? 여기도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많이 복잡한 거를 조금 옛날부터 써오던 그런 서체를 가지고 가끔 설명드려요, 그렇죠? 이제 모양이 많이 변형된 모양이 나오니까는 조금 낯설어 하거나 어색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근거 없이 말씀드리지는 않아요. 다 이렇게 그 기록에 남아 있거나 그런 자형이 있는 걸 가지고 말씀드리지, 일단 참고로 말씀드립니다. <laughs> 자, 일단 보겠습니다. 자, 중심을 이렇게 잡아놓고 항상 글씨 쓰는 방법을 우리가 제시를 하잖아요. 그럴 때 문문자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왼쪽보다 오른쪽이 조금 커져요. 활자에도 보면은 여기보다 여기를 크게 해놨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육필로 쓸 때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옮겨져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으로 나누시면 돼요. 자, 왼쪽에 하나 좀 길게 내려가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안에 뭐가 이렇게 뭐 어떤 내용물이 들어가잖아요. 이럴 때 이걸 짧게 쓰게 되면은 굉장히 곤란하다. 이 공간이 좁아져서. 자, 이것도 우리가 활자체 보면 딱 막았죠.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탁 쳐서 올리세요. 이쪽 공간을. 그럼 중심으로 해서 여기다가 바로 하나 찍고 요보다 살짝 올라가게. 자, 이런 모양이 나왔죠. 그렇죠? 그리고 간격은 여기는 올라갔지만 이건 조금 더 이렇게 수평을 더 유지하는 형태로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이에요. 자, 요걸 그대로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양쪽에다가 그 약간 변형된 형태도 같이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많이 복잡한 거는 막 바짝바짝 붙여야 돼요. 이렇게 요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만 쓰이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고 내려간 다음에 가운데다 이렇게 쓰세요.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오고 나서 이 비침의 각도에 준해서 점을 찍어 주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. 이 아래 부분이 길어져야 돼요. 공간이 그래야지 많이 납니다. 이렇게 쓰는 이제 우리가 사전에서 지금 현재 볼 수 있는 형태가 이런 형태의 자형이 있고요. 또 우리가 뭐 속자, 뭐 동자, 약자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왜 그런 자들이 변형된 글자가 생기냐면 너무 복잡하니까 조금 편하게 쓰기 위한 그런 쪽으로 자꾸 옮겨간다. 예, 속자를 가지고 하나 얘기를 해볼게요. 똑같이 이제 그냥 주먹으로 할게요. 자, 이 부분까지는 똑같이 이렇게 좀 길게 내려왔어요. 그럼 어느 부분만 바뀌냐? 안쪽에 있는 부분만 바뀌어요. 안쪽에 있는 부분만. 여기에 점을 두 개 이렇게 찍어요. 하나, 둘, 셋 해서 여기를 한 번에 이렇게 내렸어요. 이 모양이 이렇게도 바뀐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이 부분은 또 자연스럽게 그대로 따라갑니다. 그런데 이 안의 부분이 또 다른 모양으로 바뀌는 게 있어요. 요거까지 한꺼번에 다 할게요. 똑같이 나오는데, 자, 여기까지는 또 똑같은데 이제 이 오른쪽에 나오는 이 부분이 조금 모양이 바뀌는 형태가 있어요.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해주고 내려간 다음에 이 보자 쓸 때 옆에 나오는 부분 있죠? 이렇게도 바뀌어요. 그러니까 형태가 조금 더 우리가 필사를 할 때 편리한 쪽으로 옮겨갔더라. 그리고 여기를 하나만 더 할게요. 그러면 비문이나 이런 데서 발견할 수 있는 글씨 형태인데요. 어떻게 바뀌냐면 행사하기 전에 이 상태에서 점이 하나, 둘 여기까지 해놓은 다음에 이게 한 번에 내려간 형태도 있어요. 그리고 이 부분이 이렇게 하고 점으로 두 개 이렇게 이런 형태의 자형도 나온다. 다 같이 쓰이는 거예요. 이제 금세 이해하셨죠? 그리고 이제 문문자에 대한 거를 한 번 더 이제 설명드리고 이제 행서로 가겠습니다. 이 문문자가 이게 제가 그 중국 간체자에 대해서 영상 몇 개 요즘 이제 그 구상을 하고 이제 순차적으로 올라갈 건데, 어떻게 바뀌느냐, 간체자가 어떻게 바뀌느냐 하는 거 한번 해봤죠. 우리가 행서에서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된 이런 형태의 자형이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활자체로 나왔을 때 문문자가 이렇게 나오죠. 이거는 우리가 행서라는 그 서체에서 요 모양만 따다가 이렇게 해서체로 만들어 놓은 거죠. 자, 요걸 기준으로 이제 그 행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역시 길게 하는 건 마찬가지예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 연결돼요. 이렇게 조금 더 연결성이 있죠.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린 이 부분을 가지고 행서를 쓰여진 그런 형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이렇게 하고 한 번에 이렇게 내려와서 이런 형태로 많이 쓰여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같은 형태이다. 이것도 이렇게 보면 좀 자세히, 이거 따로 떨어진 겁니다. 이렇게 해서, 예. 여기 요 부분에서 이렇게 떨어진 형태, 요 형태가 여기로 이렇게 옮겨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자형은 쓰는 거 위주로 지금 설명드리잖아요. 굉장히 다양하게 편리한 쪽으로 생략을 하거나 또 더 보태는 경우는 없어요. 생략이 되죠. 이런 형태로 쓰기 편리하게 발전해 왔다. 그리고 지금도 형태가 다양하게 나오니까는, 자, 공부하실 때는 이 형태를 그대로 공부하시지만은 내가 쓸 때는 어떻게 한다? 그렇죠. 이렇게 좀 편하게 바꿔 쓰시는 것도 괜찮다. 그 다음에 이제 궐자가 이제 부수가 뭔가를 좀 알아볼게요. 문문자가 부수예요. 그리고 읽어지는 부분이, 소리 부분이 궐 이렇게 나죠. 궐.
그 다음에 뜻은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집, 궐 그러죠. 근데 우리가 읽어지는 부분은 궐 이렇게만 읽는다. 그래서 이런 모양, 형태, 소리 부분, 뜻 부분 같이 하나의 세트로 공부를 해야지 나중에 이제 천자문도 사실 4자씩 된 250문장, 그렇죠? 문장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. 4자씩 된 문장. 검, 호, 거, 궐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칼을 부른다. 어떤 이름으로 부르냐? 거궐이라는 칼이 있다. 이 거궐은 뭐 아주 그 보검, 예? 보검 중에 하나인데 이름이란 얘기죠. 구야자라는 사람이 만들었대요. 우리가 이제 5월 동주할 때 그 월나라 왕 구천, 예? 구천이 오나라를 멸망시키고 보검을 5자루를 얻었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름이 거궐이다. 그러니까 그 4개는 안 나오잖아요. 여기 4개 문장에 대해서. 근데 이제 그걸 한문으로 해서 공부하실 때는 그런 부분까지 다 이제 책 보시면 다 나와요. 근데 제가 여기서는 영상 자체가 그 물론 한문을 공부하는 시간 아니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제시를 해드리지만은 이 쓰는 방법을 가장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셔라. <laughs> 이렇게 제가 권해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우리 그 글씨캠프 컨셉이 그렇잖아요. 글씨 잘 쓰는 방법을 익히는 채널이니까. 그리고 총 18획이에요. 이거 셀 때. 예, 그리고 보통 요거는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획이 이렇게 한 번에 연결되는 부분 있죠. 그건 꼭 하나로 세서, 그리고 쓸 때도 하나로 써야지 더 자형이 예쁘게 나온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걸자까지 해서 검호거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